차트 화면 저장 기능은 사용자가 설정한 차트 화면을 저장하여 필요할 때마다 불러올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분석용으로 설정해 놓은 멀티차트 화면의 현재 상태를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좌측 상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 및 삭제 버튼을 클릭한 후 파일명을 입력하고 파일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초기화 화면 상태에서 방금 저장한 차트 화면의 설정 내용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장하기 위해 클릭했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 영역에 세이브 일이라는 항목을 선택합니다. 저장했던 화면이 오픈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저장 리스트는 한 개 이상 리스트로 저장이 가능하므로 여러 개의 화면 설정을 저장하여 필요할 때마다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